오늘은 부장 업무에 대해 토크해봤습니다.
아니, 아까 일에 대한 뭐 보상은 일이라고 근데 그렇게 얘기했는데 어릴 때 일 배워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왜냐면 어디든 이제 학급 수가 줄 거란 말이에요. 이제 우리가 미래에 학교를 다닐 때는 그러면은 이제 결혼을 빨리 하지 20대 하지 않았으면 대부분 애 하나나 둘 낳고 복직하면은 30대 후반이나 40대 초반이란 말이에요. 근데 그러면 그때쯤에는 부장을 맡아야 될 나이, 학교에서 일해야 될 나이, 어디 가서나 피해 다닐 수 없는 나이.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제 부장을 해야 되는데 자기는 배운 게 없다. 그러면은 이제 약간 무시 아닌 무시도 있고, 그리고 학교에서도 좀 천덕꾸러기 신세되고, 자기 목소리도 제대로 못 내고, 약간 그런 무능력한, 그런 교사가 되는 거. 그러니까 지금 배울 때 좀 일 잘 배워놓고, 어느 정도 좀 해봤다 그런 거, 그렇게 해놔야 나중에 이제 애기 낳고 복직해서도 좀 대우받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자리가 점점 일은 늘어나는데 사람은 줄어들다 보니까 이 부장이라는 역할을 피할 수가 없게 되는 배워놔야 되는 것 같아요, 20대 때. 그때 가면 진짜 선생님 말처럼
동의해요. 맞아. 그냥 어릴 때 조금이라도 많이 알아둬야지.
그러니까 그때 되면 너 알려달라고 교감선생님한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물어보면은 황당하죠.
그니까. 그러니까요.
물어볼 수도 없어.
내년에 제안을 받으신다면 하실 건가요?
어떤 거요?
부장 제안.
부장 제가 저도 그 지금 떠올랐는데 부장을 두 분은 다 경력이 있잖아요.
음.
지금 해보고 있잖아요.
아,
근데 할만한지 저는 사실 항상 두려워요.
잘못하면 저 진짜 작년에 <laughs> 너무 힘들어가지고 진짜 6학년 진짜 제일 힘든 엄청 사고 많이 치는 그런 애들 플러스 방과후부장을 또 중간에 맡았는데 또 행정실장님이 또 이상하셔가지고 되게 도움도 안 주고 방해만 거의 하는 그런 분위기에서 정말 그 6학년 마지막 졸업 업무랑 그다음 방과후랑 이런 모든 게 방과후 마지막에 그 강사 채용이랑 업체 계약하고 이런 거랑 준비하는 거랑 다 겹쳐가지고 저는 크리스마스랑 1월 1일에도 다 출근했어요, 작년에는.
음. 어, 어떡해.
그러고 방학 때도 저희 이제 1월 초에 종업하고 두 달 정도 방학이었는데, 그 방학에도 거의 진짜 일주일에 하루 이틀 빼놓고 다 출근하고. 그러니까 너무 고생을 많이 했었어가지고, 그러면 진짜 녹초가 돼서 집에 가서 저는 금요일 한 6시만 되면 집에 가서 뻗어서 한 7시부터 잤거든요.
아,
일주일 피로가 막 누적되니까. 근데 이렇게 자기 생활이 없고 막 진짜 자기 막 건강을 막 갉아 먹으면서까지 그렇게 하지 않게 되려면 좀 길이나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선을 그어줘야지. 안 그러면 할 수 있는 줄 알고 학교에서는 진짜 끊임없이 계속 이거 눌러주니까.
저한테도 작년에 여기에다가 할 사람이 없으니까 영어 캠프, 아, 영어 업무까지 저한테 얹어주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그거는 원래 하던 분이 방과후부장이랑 영어 업무를 하던 분이 있는데 그분은 그거였어요. 뭐 교과였으니까 그게 가능했는데 근데 저는 6학년 업무 마지막에 막 진짜 너무 할 것도 많고 막 그런데 교과 시간도 적은 6학년이었고 애들도 막 되게 힘든 애들이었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자기가 선을 할 수 있는 만큼의 선을 그어줘야지 딜이라고 뭐 그걸 머리 쓰는 그런 막 야가 빠진 사람으로 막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기 할 수 있는 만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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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안 그러면 정말 건강 갉아먹고 막 소진 뭐 번아웃 돼가지고 그만둬야 돼요. 휴직해야 돼요.